아, 죽었다. 힘을 내줘, 슈퍼파워. 아싸, 호랑이 때렸다. 그 살았냐?
응.
살았네.
오, 어. 이거 대박.
아, 진짜, 아, 뜨. 아, 춥대, 얘 바본가?
내 감각은 반대지.
아,
진짜. 아, 나 컨트롤이 갑자기 trash가 됐어.
여기가 뭐냐? Trash.
<laughs> 바보. 야, 얘 지 혼자 앞으로 나가다가 바보 됐어. 나 너도 죽인다. <laughs> 그래, 이왕 된 거 이걸로 11분까지 나가보자.
아, 이제부터 때리지 않기.
야, 니가 제일 많이 때렸다. 지가 제일 많이 때려놓고 이제부터 때리지 않기 뭐냐. 와.
사기.
나쁜 애가. 이거 심한 쟤야? 어? 비켜. 비키라고 멍충아.
했잖아.
뭔 멍충?
가지도 않았어.
니가 잘 가야지.
<laughs> 나도 먹은 거야.
잠깐만. 호라, 사자 어딨어? 사자 어딨어, 얘?
아, 거의 다 왔는데.
얘.
좀.
뭘 거의 다 와. 야, 이게 얼마나 높은 줄 알아?
아, 진짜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야, 거의 다 왔으면 이미 죽었지. 거기 위에서, 그 위에서 딱 떨어지는데 얼마나 아프겠어. 야, 우리 5,000원 잃었다. 야, 어?
아, 간다.
여기서 게임만 갈 돈 5,000원을 잃었어. 아까 무슨 종이 5장을 줬는데. 죽어. 수고, 난 간다. 오.
여기.
오. 대박 됐으네. 응. 라면! 먹고 싶지 않아!
빠바바. 빠바바밤.
으아! 아, 진짜. 아, 나. 아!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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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아, 호랑이 먹었으나 이거?
아, 진짜 누가 밀었냐? 아, 진짜 누구냐? 야, 진짜 양심적으로 나 죽인다. 야, 나 2부 콘텐츠 내가. 아. 야, 나 2부 콘텐츠 호랑이야. 야, 야. 야, 사자야, 야, 동맹 맺어.
딴딴딴딴.
야, 사자야, 야, 사자야. 사자야, 동맹 맺어. 오케이? 2부 콘텐츠 때 한번 호랑이 같이 죽여보는 거야.
다 같이.
아씨.
너도 죽이고 말이 아니야. 안 때릴게.
응?
한번 때려야지. 이럴 때는. 이럴 때 내가 그러면 가지. 나도 간다.
아, 참말로.
아, 참말로! 아, 누가 때렸어! 아, 열불나, 열불이나, 불이나, 속에서 불이나. 그래서 지금 이게 내 속마음. 아, 진짜. 열불이나. 야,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입니다.
Thank you. 알아. 이미 지금 이제 3부 찍고 있거든? 지금 사장님이 뭐라 그랬냐면 귓속말로 이거 지금 42분인데 어떡하냐고. 지금 이거 너무 방송시간 오래 한 거 아니냐고. 또 잘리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했는데, 네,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미 3부 방송입니다. 아, 3부, 아, 3부래. 3부입니다, 그냥.
여허.
<laughs>
야, 이걸로 또, 야, 이걸로 지금 23분 쓰고 있는데? 아, 나. 야, 우리 자존심 보여주자. 야, 컨트롤. 컨트롤.
내가 왕년에 악어보다 잘했지.
뭐 개소리야. 악어가 컴퓨터만 하고 핸드폰 안 해서 그렇지. 야, 이게 왕년이구나. 아! 아, 이거 계속 죽네.
에이.
해땡, 씨. 아, 진짜.
사장님?
사장님은 무슨 사장님이야.
아이, 바보 같은. 아, 진짜 엄마.
판다님, 여기 보세요.
네. 과일 갖다 줬으니까 과일 드시고 하세요. 아, 내 핸드폰 과열됐어. 뜨거워. 어! 오, 뒤지는 줄. 나 지금 사자, 성님이까지 쫓아왔는데 사자가 또 죽었네. 해땡! 아, 짜증나. 예, 누구냐, 이거.
맞아요.
아, 실망. 아, 진짜. 야, 호랑아, 너 진짜 와이파이 꺼. 아, 짜증나.
빵빵 빵빵 빵빵.
야, 호랑이한테 빨리 피해야 돼. 아, 야, 사자야. 야, 호랑이 죽여.
음.
이따가 전쟁 맵 할 때, 신들의 전쟁 할 때, 타깃 호랑이다.
음. 음.
만약에 오빠
아.
사자랑
사자랑? 야, 우리가 너보다 나이 많아, 이씨.
같이 하면
이런 피도 안 마른 것.
뭐라고 말해?
나도 피도 안 말랐지만 너네보단 나이가 많아. 아, 진짜 누가 밀었어. 너 사자지 너. 호랑이야? 봐봐, 사자는 나를 공격 안
참고로 안 밀었다. 오빠가 떨어진 거다.
물어봤다.
물어봤다.
이게 어디로 가냐면은 헐.
아,
야, 되게 오래 가야 되네. 이거 핸드폰 바꾸고 싶어. 아, 내 핸드폰 페이지 사이즈가 적어.
대학생 친구 있을
아, 어쩌라고 알바야? 아, 쟤 똥 돼지 같은 놈. 나 여기서 네 몸무게 공개한다.
아, 뭔 솔?
호랑이 몸무게 몇 킬로냐면
아, 뭔 솔?
앞자리가 뭘 것 같아.
아, 요즘 빨렸다. 어쩔래? 됐냐?
<laughs> 사장님 죽고 있어. <laughs> 야, 지 뺨 때림.
시끄럽다. 언니 올 거야.
아. 아! 오호! 운석을 발판으로 쓰면 되겠군?
<laughs> 미쳤다.
야, 나 반 중간 지점 온 것 같아. 왠지.
와! 아?
야, 여기서 제일 늦게 온 사람이 여기서 방송 나가는 거야.
아, 왜? 그럼 내가 더 유리하잖아.
그니까 네가 실력을 늘리라고. 네 그때도 버그 썼잖아. 나도 버그 썼지만. 나 내 방송 보니까 나 버그 쓴 것 같더라고. 그리고 치킨도 사줬지.
힘을 내요.
일단은 고모가 치킨을 사주고.
목이다. 누구 목이야? 어.
아! 레알. 진짜 죽는 줄.
이거 몇 분 하고 있어요?
네.
몇 분 하고 있어요?
8분 23초 또 찍고 있어요. 아, 이걸로 제가 다 끝내면 안 되는데. 아, 왕년에 악어보다 잘했다는 님?
에?
아, 어디세요?
밑에서 죽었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아, 님 슈퍼파워! 하지마! 힘을 안 낼 거야. 슈퍼파워. 어! 죽었어.
나 여기 리소스 많이 줬는데. 나 여기 가야 돼, 여기. 알아!
엉덩이에 힘을 주고.
죽었어. 죽었어. 뿡!
이거 진짜 방송이 아니에요. 사장님이 내 입소리입니다. 짜라짜짜짜라 짜라짜라짜짜라 짜라짜라짜짜짜짜짜짜. 아! 죽으세요. 죽으세요. 딱이 때리는 사장님.
Sorry. 아, 나 진짜 누가 때렸어, 씨.
네가 때린 거에 비하면 우린 아무것도 아니다. 이 개나리야, 이씨.
내가 개나리야, 네가 개나리야.
개나리.
어떨래?
나 니 도와줬다.
우와.
<laughs> 바보. 야, 지가 앞으로 가다 죽었어.
아니, 나 앞으로 거 아님.
사장님은 실수로 하는데 니는 진짜 제대로 치네 진짜로.
제대로 해.
어.
방송사고인가요?
아, 저 잘못.